자, 이번에는 그 말벌 트랩 만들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말벌 트랩은 지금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만들어 놨는데 그 지금 여왕벌을 잡아야 됩니다. 지금 말벌 여왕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말벌 여왕벌 지금 뭐 한 마리 잡는 게 그 한 마리 잡는 게 그 한 봉군, 그러니까 한 통을 그 말벌 한 통을 잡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왕벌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말벌 트랩은 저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그 요수수통이죠. 요수수통으로 이렇게 네 군데를 뚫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이나? 네 군데를 뚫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. 지금 안에는 말벌이 있나? 말벌이 한 마리 잡혔네요. 한 마리. 등검은 말벌 한 마리 잡혔고요. 두 마리 잡혔네. 그러면은 한번 제가 그 이거를 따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벌 보이죠? 잡힌 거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정확히 등검은 말벌 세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, 지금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제가 세 마리를 잡았죠. 안에 보셨지만 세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말벌, 여왕벌 세 마리를 잡은 겁니다, 제가 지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봉장 주변에, 봉장 가까이는 놔두시면 안 되고, 봉장 주변에다가 이렇게 말벌 트랩을 만들어서 이렇게 놓게 되면 아무래도 그 엄청나게 좀 덜 오게 되겠죠. 주위에 이제 그, 그게 없어지니까, 없어지니까 좀 덜 오게 되니까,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서 이렇게 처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도 한 마리 잡혔네요. 한 마리. 여기는 한 마리 잡혔고, 제가 이거를 아홉 개를 만들었습니다. 아홉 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놨는데, 이렇게 말벌이 좀 덜 오기를 바람, 바라는 마음으로, 자, 여기는 두 마리, 여기는 두 마리 잡혔습니다. 여왕벌 두 마리. 저거를 이제 저런 식으로 놔뒀다가 한 일주일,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한 번씩 그 유인액을 바꿔주시면 됩니다. 유인액을 바꿔주시고, 그, 한 사월 말까지, 한 사월 말까지 저런 식으로 잡으시면은 뭐 큰 문제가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말벌 유인액을 뭐를, 뭐를 넣어야 되느냐, 이런 또 의문점이 생기겠죠. 자, 말벌 유인액 레시피, 제가 사용하는 말벌 유인액 레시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매, 매실액입니다. 매실액. 매실액을, 매실액을, 매실액하고, 그 다음에 포도주스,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, 그 다음에 그 사양수, 요 정도를 넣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를 넣고 있고요. 이게 뭐 더 넣고 싶, 다른 게 더 넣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됩니다. 네, 저는 요 정도로 넣고 있고요. 뭐 나는 더 넣고 싶다. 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매실액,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, 포도주스, 식초, 그 다음에 사양수, 요 다섯 가지를 넣고 있습니다. 다섯 가지 넣고, 그 여러분들이 이제 나는 뭐 이것저것 더 넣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더 넣으셔도 됩니다. 더 넣으셔도 되고, 아무튼 봄철에는 그 정도만 넣어도 웬만한 말벌들, 웬만한 그 곤충들은 다 들어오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잘 섞어 가지고, 그 작년에 그거를 만들어 놨어요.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만들어 놨다가 이제 봉장에서 한 일 년 동안 푹 썩은 거죠. 완전 숙성이 된 거지, 한마디로. 일 년 동안 숙성이 되고, 그걸 가지고 이제 올봄에 이렇게 부어주는 거죠. 부어주기, 아무래도 이제 숙성이 되면 그 좀 더 나으니까. 아, 그리고 한 가지 빠졌네. 그리고 막걸리도 들어갔습니다. 막걸리. 막걸리 두 병. 막걸리도 두 병 들어갔고요. 자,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올해 말벌을 좀 많이 잡으셔가지고, 이제 말벌이 대개 보면 팔월 초부터 시월 말까지 말벌이 옵니다. 삼 개월 동안에. 삼 개월 동안에 말벌이 오는데, 진짜 말벌 그 신경 엄청 많이 많이 쓰여요. 그 화가 나죠. 내 자식 같은 꿀벌들을 한 마리 한 마리 잡아가니까. 잡아가가지고 걔네들이 꼬리 떼어내고 대가리 떼어내고 몸통만 갖고 가서 이제 자기 애벌레한테 먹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그 말, 꿀벌을 잡아가는 걸 자꾸 보게 되면 굉장히 부하가 나요. 화가 나.
그렇기 때문에 미연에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. 오늘이라, 오늘부터라도 만드십시오. 그 요수수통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보니까 그 일반 그 피티병보다 요수수통이 훨씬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여러분들도 꼭 만드셔갖고 말벌과의 싸움이 좀 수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말이 있죠. <clears throat> 고수와 하수와의 차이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종이 한 장 차이죠. 이게 말벌과의 싸움도 마찬가지예요. 제 생각에는 고수는, 고수는 싸움을 이겨놓고 싸웁니다. 이겨놓고 싸우고, 하수는 일단 싸움을 걸어갖고 이기기를 추구합니다. 그게 고수와 하수의, 하수와의 차이점이죠. 그러면 말벌과의 싸움도 지금 미리 좀 많이 좀 잡아놓으면 그 팔월 달에 이제 말벌이 왔을 때 아무래도 굉장히 좀 수월하게 싸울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은 팔월 당일에 뭐 농약을 묻히고 뭐 어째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등에다가 이제 그 농약을 이렇게 개가지고 농약을 등에다 이제 발라갖고 날려보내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, 만약에 그런 식으로 날려보냈습니다. 날려보냈는데 어떤 사람이 그 말벌 그거를 따가지고 술을 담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렇게 되면? 그 사람들은 농, 말벌주를 먹은 게 아니라 농약주를 먹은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농약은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안 써야죠. 그러니까 너무 이제 말벌과의 싸움이 힘드니까, 힘드니까 이제 그 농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아무튼 이렇게 봄에 이렇게 좀 많이 처리를 해버리게 되면 이제 말벌하고 말벌이 정작 나왔을 때 편하게 이제 좀 편하게 수월하게 말벌과 싸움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